제9장 혈맹의 반격과 신녀문의 위기 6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9장 혈맹의 반격과 신녀문의 위기 6화. 지하 밀전은 규모가 상당했다. 신녀문의 조사전으로 만들어진 이곳은 역대 조사들의 사리와 유품, 그리고 그들이 평소 가지고 있던 일부 소장품과 집기, 그들의 평소 즐겨 쓰던 동문무기, 병기 등을 모셔놓고 있었던 타 문파의 조사전과 같은 곳이었다. 후대를 위해 상당한 규모로 만들어졌고 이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신녀문임을 능히 대변했다. 왜 문파의 조사전들은 언제나 조용하고 어두우며 침침한 것인지. 터벅 터벅 터벅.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이건은 조금 난처한 얼굴을 하며 걸어나갔다. 조사전은 여느 문파의 건물과 같지 않았다. 어떤 이유인지 이곳 조사전은 미로와 같은 모양이었고 역시 이곳에 과거 마교 분교가 있었던 곳이군. 원래는 자연 동굴이 있었던 곳을 마교가 발견하여 10만 대산 분교를 두었던 곳인데 신년문에서 마교가 쇠할 때 차지해버린 것이군. 이곳 마교 분교 장소는 종교 집단의 비밀 모임이 있었던 곳이라 언제나 외부로부터 습격에 대한 부분을 항상 고려해야 했다. 마교는 마니교라는 종교 모임과 조직이었기 때문에 중원에 정착할 때 종교 탄압을 심하게 받았다. 물론 이 종교 탄압은 언제나 순교나 핍박을 동반했고 이러한 위협 앞에 마니교 교도들은 언제나 테러를 준비해야 했기에 초대 마교 본전이나 분교는 항상 이 같은 미로가 있었다. 헛, 이크, 사다리 낙군. 순간 이건의 신형이 흐릿해지며 미로를 쏘아져 날아갔다. 그는 이상하리만치 이곳 미로를 누구보다 잘 아는 것과 같았다. 그는 서슴없었고 그의 행동은 전광석화의 광속이었는데 쉬쉬쉬쉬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쉬쉬쉬쉬. 일반인이 이건의 모습을 보았다면 그냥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속과 같은 공기의 흐름으로 느꼈을 것이다. 지금 그의 움직임은 너무 신묘막측했고 기묘한 현상과도 같았다. 쉬쉬쉬쉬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쉬쉬쉬쉬 쉬쉬쉬쉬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쉬쉬쉬쉬. 그의 움직임은 총각의 움직임이었으나 그 움직임은 오래도록 계속되지 않았으며 이건은 이제 지하 대전의 중심에 다다랐고 그는 멈추게 되었다. 이건의 눈은 조금 일그러졌는데 저 개만도 못한 녀석들을 봤나? 동작 그만. 현재 이건의 눈은 심하게 불타올랐고 이건의 눈에 삭막한 괴인들이 눈에 들어왔다. 이 괴인들은 바로 10여 명의 사내였고 이들은 하나같이 웃통을 까고 있었으며 이건이 생각하기에는 녀석들의 행동으로 보아 여인들을 희롱하고 괴롭히는 모습과도 같았으니 어디를 가나 폭압이 있는 곳에 언제나 노인과 어린이, 여인들은 폭행의 대상이란 말인가. 아무튼 이건이 얼핏 보았을 때 모든 상황은 한순간에 파악되었다.
대전 중앙단상과 같은 곳은 마치 침상과도 같은 널따른 좌대가 있었고 그 좌대 주위에 5명의 여인들이 널브러져 있었다. 이 여인들은 신녀문의 천하오선이라는 신녀문의 원로들과도 같은 여인이었는데 모두 죽어 있었고 그 주위로 10명의 혈맹 무사들도 쓰러져 죽어 있었다. 이 같은 상황은 이곳에서 크나큰 접전이 있었고 5과 10명은 동패동사했던 것 같았다. 그리고 우통을 까고 있는 인물들은 모두 혈맹 신임 맹주의 호신들로 그들은 전대 맹주 노환양을 모셨던 풍운대와 풍운대주였다. 아니, 풍운대주? 이 풍운대주는 바로 신녀문의 문주인 천하용녀의 아들이지 않은가. 이런 개실업의 자식 같은 녀석을 봤나. 제왕 용화 기! 이건은 크게 분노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의 행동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는데 앞의 상황은 두 여인이 거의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는 모습이었고 이 여인들은 잘 때나 입는 너풀거리는 나삼을 입고 있었는데 이 두 명의 여인들은 필시 신녀문의 문주와 소문주인 것이다. 아무튼 너무도 공교롭게도 이건이 발견한 당시 두 여인은 겁탈 직전이었고 이건은 이를 황망하고 놀란 나머지 노화가 불같이 올라서 그는 드디어 동방제국의 무공을 본격적으로 전개하게 되었는데 제왕 적청강 이화 제종 제왕 풍화 기. 이건의 몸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다. 참으로 신비로운 바람이었는데 헐, 어찌 이 지하 대전에서 바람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 이 지하 대전은 바람이 일전 없는 매우 고요한 곳인데 슈슈슈슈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슈슈슈슈 슈슈슈슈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 슈슈슈 푸르르르릉 크크크크 과과과과과광광광광 쾅쾅쾅. 지하 대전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과도 같았으니 물론 이 튼튼한 지하 밀전이 무너지지 않겠지만 이건이 쏟아낸 막강한 경력은 그만큼 대단한 것이었다. 아, 이건의 분노는 도대체 무엇에 대한 분노란 말인가. 슈슈슈슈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슈슈슈 슈슈슈슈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슈슈슈슈 슈슈슈슈 스스스리릿 수수수스스스스 슈슈슈 푸르르르릉 크크크크 과과과과과광 광광광 쾅쾅쾅. 이건의 경력은 일순간 강하게 터져나왔고 우통을 까고 있었던 풍운대의 남정네들에게 날아가 그들을 덮쳐버렸다. 푸르르르릉 크크크크 과과과과과광광광광 쾅쾅쾅 쾅쾅. 우와 아, 아, 크, 아, 아, 비규환 초열지옥 혼돈쾅세. 이건이 쏘아낸 강력하고 저돌적인 공격에 우통을 까고 있었던 여덟 광풍대의 대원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모두 가루가 되어 흩어졌다. 오직 한 녀석만이 구석벽으로 날아가 심하게 부딪혔고 벽에 부딪힌 녀석은 굉장한 충격으로 피를 토하고 기절해버렸다. 내 아들을 살려주세요. 무슨 말인가요? 저 후레자식을 갈갈이 찢어버려도 부족한 것을. 대엽 부탁드려요. 제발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천하용녀, 저 미친 녀석은 어미를 겁탈. 대엽, 저 아이는 내가 자신의 친모인지 모르고 새로운 혈맹맹주명으로 그런 것이니 용서해주세요. 제발. 아, 이건은 고개를 좌우로 저었다. 그의 우라가 같은 맹공이 멈추어졌고 이건은 바로 날아가 풍운대의 대주를 일방적으로 더 두들겨준 다음 일말의 재고 없이 삼도천을 건너게 하고 싶었다. 그런데 천하용녀 신녀문의 문주는 이건에게 급히 전음을 전했으며 이건은 그 신녀문 문주의 간절한 전음으로 행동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이건은 홀로 용화천녀의 말에 생각하고 있을 때 먼지가 아직도 너풀거렸다. 그리고 이 지하 대전의 날카로운 웃음소리가 장렬하였고 케케케케 크크크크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람, 즉 이건과 천하용녀와 그의 제자 신녀문의 소문주인 인하당 유연아가 이 웃음소리를 듣고 있었다. 이건은 이 웃음소리에 조금은 인상 썼지만 그는 이 웃음에 어떠한 영향이 없었다. 하지만 이 웃음소리에는 강한 내 공력이 실려 있어서 천장보와 천장은 갈라지며 흙가루를 떨어뜨렸고 이를 듣고 있는 두 여인의 귀에서 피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아무래도 두 여인은 고막이 터진 것 같았다. 두 여인은 웃음소리에 자신의 두 손으로 귀를 막고 있었다. 케케케케 크크크크 그만해라. 케케케케 크크크크 그만하란 말이다. 사방에 사악한 웃음소리가 울렸고 그 웃음은 전설의 육합전성과도 같아서 이 지하 밀전 사방으로 울려댔다. 이에 이건은 불가의 용화 법음, 즉 창룡호를 발해서 멈추게 하였으니 이 용화 법음은 서장 남아불교의 밀법이었다. 과거 이건이 서장에서 활동하지 않았는가. 아무튼 이 용화 법음으로 사악한 광선은 멈추게 되었고 이건은 웃음이 멈춤과 동시에 이 공간에 다시 우려와 같은 소리를 내었다. 제왕 영화지 제레 천왕 능화 건네. 이건은 공중의 도약 후에 두 가지 광법지를 펼쳤고 이 강력한 제국의 지풍은 빛과도 같은 속도로 공간 중에 쏘아졌으며 삽시간에 사방으로 핏방울이 튀었다. 그리고 그 공간에 가려졌던 한 명의 신형이 떨어져 내렸는데 후드득 후드득아 척 떨어져 내린 인물은 비록 키는 크지 않았지만 눈에 보이지 않은 혈기로 주변을 물들이며 강력하게 압박했다. 그는 대단히 큰 위용을 자랑하는 인물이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